안녕하세요. 보드카페 사장 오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게임은 방탈출 게임 언락이에요. 언락은 최근에 시즌2와 3가 나오면서 굉장히 지금 반응이 좋습니다. 매우 핫한 게임이에요. 물론 제 아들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랑 와이프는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배송을 집으로 받아서 같이 게임을 하고 손님에게 돌리고 막 이런 식이에요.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서 저희도 다 해보지도 못하고 손님한테 그냥 마구 나가는 편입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이걸 꼭 소개해 볼까 해서 가져왔어요. 자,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어플을 다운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다운받으시면 언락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뭐 핸드폰에 받을 수도 있고 뭐 아이패드 같은 데 받을 수도 있습니다. 태블릿에 받을 수도 있고요. 자, 받아서 옆에 놔두고 게임 하셔야 돼요. 자, 제가 연습 게임을 같이 풀면서 도대체 어떻게 방탈출하는 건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연습 게임은 항상 모든 시리즈에 다 들어있어요. 자, 요거를 갖다가 이제 여기 맨 위에 있는 글자를 읽어보시면 뭐 환영합니다 뭐 써 있고요. 여러분이 요거를 이제 여기 앱을 설치하고, 자, 시나리오 선택하래요. 시나리오는 당연히 연습 게임이니까 연습 게임 누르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버튼이 있죠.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시작 눌러보면, 그죠? 빨리 여러분은 이걸 다 읽어봤으면 뒤집으시면 되고요. 뒤집으면 여러분의 사무실 안에 갇혀있는 셈이 됩니다. 약간의 배경음악도 나와요. 네, 설정을 해서 조금 음악을 줄여놓고요. 자, 이 안에서 같은 번호를 빨리 찾으시면 돼요. 11번 있죠? 가능하면 그 근처 방향 쪽에 놓으시면 좋습니다. 69번 이쪽에 있고, 자, 42번 이쪽에 있고, 21번 이쪽에 있고, 35번 이쪽에 있어요. 자, 모두 준비가 됐습니다. 자, 맨 처음에 딱 보면 뭘 해야 되는 거지? 막막할 수 있는데요. 일단 언락 시리즈는 파란색 카드와 빨간색 카드의 조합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열쇠로 TV. 뭔가 안 어울리죠? 자, 이런 거를 함부로 찾으시면 안 돼요. 자, 열쇠로 잠긴 수납장. 이거 뭔가 어울릴 것 같죠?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합쳐보면 됩니다. 카드를. 자, 어떻게 합치냐고요? 번호를 더하시면 돼요. 자, 이 두 개를 더했더니 46번이 나오죠. 그러면 자, 카드 안에서 46번이 있으면 찾아서 열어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틀렸다면 여러분은 뭐 여기 해골 버튼을 눌러서 감점을 받아야 돼요. 자, 그래서 좀 신중하게 이게 진짜 맞을 것 같아. 그러면 열어보시면 됩니다. 자, 열었더니 여기 있는 11과 35번을 없애라는 이 표시가 나와요. 그러면 얘는 없애면 됩니다. 자, 저는 그냥 밑에 포개 놓을게요. 자, 이렇게 상자가 열린 셈이고요. 잘 보시면 요 안에 보이시나 모르겠네. 잘 보시면 여기 안에 살짝 희미하게 글자가 보입니다. 16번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 또 이런 숫자가 보이면 숫자는 꺼내시면 돼요. 16번이죠. 자, 이 안에서 요런, 자, 여기 보시면 구리선이라고 하는 게 나왔습니다. 요걸 이용해서 또 뭔가 파란색이니까 빨간색 장치를 찾아야 될 거예요. 자, 구리선을 어디다 연결하면 좋을까요? 자, 보니까 여기 카드에 보면 금속 격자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금속 격자판의 구리선, 뭔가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그런데 이걸 연결할 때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뭔지. 자, 일단 여기 보면 요 초록색 마크에 요런 초록색에 요 마크가 있는 거는 기계장치를 이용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기계장치는요, 어플에 보시면 여기 기계장치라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걸 누르고 이 카드가 아까 69번이었어요. 그럼 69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카드에 있는 모양과 똑같은 모양이 나와요. 자, 여기 어딘가를 구리선으로 연결하라는 얘기겠죠. 자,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카드, 아까 전에 카드 이런 것도 놓치시면 안 돼요. 잘 보시면 여기엔 두 가지 힌트가 있고 또 다른 힌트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 판을 보시면 여기 격자판과 똑같은 모양의 가운데 선이 하나 그어져 있어요. 그렇죠? 여기 가운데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하는 뜻이겠죠. 자, 이게 맞다 생각되시면 OK 눌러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자, 아까 얻었던 이 구리선을 연결하겠다면 9가 되는 거죠. 빨간색. 구리선은 파랑이니까 얘 두 개를 합치면 숫자가 합이 25가 되죠. 예. 그래서 25를 꺼내시면 되는 겁니다. 자, 25를 꺼내서 봤더니 자, 이제 이거 다 버리래요. 이것들 다 필요 없다는 얘기죠. 이제 이거 다 버리고, 자, 전기 신호가 되면서 전기 신호는 파란색 6이 되었어요. 자, 전기를 누구한테 줍니까? TV한테 줘야겠죠. 자, 그래서 TV한테 주면 자, 이 파란 거와 빨간 걸 더하시면 돼요. 이 회색 숫자 더하시면 안 됩니다. 파란 거와 빨간 걸 더하는 거 이 게임 항상. 그러면 48번이 되죠. 그러면 48번 꺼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또 이거 버리래요. 버려버리고요. 자, TV에 전기를 넣었더니 7239라는 번호가 떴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여기 사무실에서 여기 탈출구에 나가야 되고요. 탈출구는 노란색 여기 이런 자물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어플에도 자물쇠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이 자물쇠 표시를 누르면 자, 암호를 입력하래요. 이 문을 열려면 암호를 입력해야 되는 겁니다. 아까 여러분 여기 TV에 나온 7239 보셨죠? 자, 이걸 입력하는 얘기인 것 같으니까 7239번을 입력해 볼게요. 짠! 틀렸다고 나왔습니다. 그쵸? 자, 왜 틀렸을까요? 자, 여기 탈출구 카드에 보시면 색깔이 있는데, 예, TV에도 색깔이 있죠? 그렇습니다. 색깔이 이 암호의 순서를 나타내는 거겠죠. 자, 센스 있으신 분들은 색깔이 있을 땐 눈여겨봐야 됩니다. 관찰력이 엄청 중요해요. 자, 카드가 조금 더 컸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정도로 관찰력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암호 입력은요. 자, 앞에가 빨강색이었으니까 9가 먼저 와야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갈색이었으니까 3이 와야 되고, 그 다음은 파랑이었으니까 7이 와야 되고, 그 다음은 예, 마지막 2가 와야겠네요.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탈출에 성공하신 거고요. 점수를 볼 수 있습니다. 점수는 여러분이 뭐 벌점을 받았거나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거나 이렇게 되면 점수가 깎이게 되고요. 힌트를 많이 봐도 깎이게 될 겁니다. 자, 힌트는 여기 어플에 보시면 여러분이 다시 한번 틀어볼게요. 여기 요 힌트 버튼 있죠? 힌트를 누르고 여러분이 아, 이거 도저히 모르겠는데? 그러면 21번 카드잖아요. 21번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힌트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 모든 카드에 대한 거의 힌트가 나올 수 있고요. 가끔 뭐 필요 없는 거 안 나오기도 해요. 자, 숨겨진 물체라고도 나와요. 숨겨진 물체는 뭐냐면 아까 여기 상자 안에 16번이 들어있었죠? 이게 잘 안 보고 지나갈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숨겨진 물체를 찾아 눌러주면 어딜 잘 살펴보세요 이런 식의 힌트가 나옵니다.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이 또 잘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 물론 너무 많이 보면 점수는 깎이겠죠. 최대한 자신이 직접 찾도록 노력하는 게 좋습니다. 자, 어때요? 연습 게임만 해봐도 어떤 게임인지 그냥 감이 탁탁 오죠. 예, 연습 게임 정말 잘 만들었어요. 저도 설명할 때는 항상 그냥 연습 게임을 빠르게 소년한테 풀어드리면 알아서 척척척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재밌는 스토리도 많고 요번에 시즌2와 3가 동시에 나오면서 이게 시즌 1, 2, 3 다 있습니다. 예, 한글어도 정말 잘 돼 있고 하니까 예, 물론 제가 칭찬을 한다고 이거 협찬받은 게임은 아니에요. 이건 제가 돈 주고 산 겁니다. 예, 시나리오도 정말 괜찮고 재밌는 게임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게임들 꼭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습니다. 집에서 같이 방탈출하고 싶을 때 식구들과 뭐 가족들과 하고 싶을 때 좋겠고요. 대신 조금 나이가 너무 어리면 하기 어려운 단어들도 있으니까 좀 단어 용어가 좀 생소한 것도 좀 있어요. 어린이가 하기엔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자, 신기한 방탈출 게임 언락 오늘 소개해드렸고요. 네, 다음에도 아마 다른 방탈출도 한번, 예, 카드 게임이 대부분 방탈출이 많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소개해드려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